여러분의 아침이 똑똑해집니다. 열린 세상 오늘 윤재선입니다.
네, 매주 목요일 민생과 복지 분야의 주요 의제와 쟁점을 살펴보고 정책 대안을 모색하는 기획 인터뷰 민생과 복지 이슈를 말한다 다섯 번째 편입니다. 복지국가소사이어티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이상이 제주대 의학전문대학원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다뤄볼 민생과 복지 이슈는 어떤 겁니까?
네, 노인 빈곤과 국민연금입니다.
예, 우선 이 우리나라의 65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13.2%입니다.
예, 일본과 비교해 보면 어떻습니까?
일본이 26.7%이니까 한 절반 수준이라서 아직은 여유가 조금 있어 보이죠?
예, 예, 예. 그런데 문제는 역시 이 고령화 속도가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노인 인구 비율이 2000년에 7%였는데요.
네,
2017년 14%로 고령사회가 되고 2025년이면 20%에 도달해가지고 초고령사회에 진입합니다.
예, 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고령화 속도가 OECD 평균의 4배나 됩니다.
예,
그래서 2065년이면 노인 인구의 비중이 42.5%가 되어가지고 OECD 국가들 중에서 가장 높아지게 됩니다.
네. 지금의 노인 세대의 특징을 좀 어떻게 볼 수 있겠습니까?
네, 지금의 70대, 80대 어르신들은 1970년대 전후의 경제성장을 일군 주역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들 세대의 특징을 이제 몇 가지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예, 예.
첫 번째는 이분들은 고생은 많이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부의 축적과 자수성가의 기회를 누린 세대들입니다.
네,
둘째로는 복지국가가 거의 없던 성장 지상주의 시대를 헤쳐오면서 자산과 소득의 편중이 매우 큰 빈부격차가 심한 세대입니다.
예, 음, 예,
세 번째로는 이제 이들은 부모 세대를 부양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환경이 변해가지고 자식 세대의 부양을 받기는 어려워진 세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 지금 노인 세대의 그런 특징 때문에 아마도 우리나라의 높은 노인 자살률과도 좀 관련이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네, 그렇습니다. 가난한 노인들이 외롭고 병이 들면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우리나라에는 특히 이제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노인들의 수가 너무 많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노인 자살률이 OECD 평균의 4배나 되는데요.
네,
이 말은 프랑스나 독일 할아버지 한 명이 자살할 때 우리나라 할아버지 4명이 자살한다는 건데요.
예.
이게 이제 현대판 고려장이다. 그래서 우리의 슬픈 자화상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가 좀 제도적 차원에서 노인 빈곤을 방지할 수만 있다면요, 이런 좀 극단적인 불행을 예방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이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어느 정도입니까?
네, 2015년 OECD 자료를 보면요.
예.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은 48.6%입니다. 거의 뭐 절반이죠.
절반이네요.
네, OECD 평균 빈곤율이 12.4%인데 여기 비하면 거의 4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유럽 선진복지국가들의 경우에는 이 노인 빈곤율이 2 내지 9%, 한 자릿수입니다.
아, 저희하고는 거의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낮네요.
네, 비교 안 됩니다.
예.
네, 그래서 이 나라들에서는 다른 모든 연령층에 비해서 노인들의 빈곤율이 가장 낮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예.
그 이유는 바로 공적연금 때문입니다.
요즘 뭐 100세 시대라고도 일컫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장수가 사회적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 되려면 결국 공적연금이 잘 작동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2014년 기준으로 65세 이상 노인 인구 중 국민연금을 받는 분은 35.6%에 불과하거든요.
네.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죠.
예.
공무원연금 같은 특수직역연금 수급자까지 포함하더라도 공적연금 수급자가 39.6%에 불과합니다. 노인 10명 중에서 6명은 여전히 공적연금 없이 살고 있다라는 건데요.
예. 예.
그러다 보니 아파트 경비나 폐지 줍는 일이라도 해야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예. 예. 공적연금 말씀하셨으니까 이게 노후 생활을 지탱하는 현금 소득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국민연금 또 기초연금을 말하는 거죠?
네, 공적연금에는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이 포함되는데요.
예.
이런 특수직역연금 대상자를 제외한 모든 국민에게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이 있습니다.
네.
국민연금은 젊었을 때 누구나 보험료를 내야 하는 사회보험이고요.
네.
기초연금은 조세에 근거한 사회수당입니다.
네. 국민연금의 현황을 좀 살펴봤으면 하는데요. 교수님 좀 설명을 해주시면.
네, 국민연금은 1988년 1월 보험료율 3%와 급여율 70%로 출범한 공적연금입니다.
네.
여기서 보험료율은 가입자의 월소득 대비 보험료의 백분율인데요.
네.
처음에는 3%로 시작했지만 이게 단계적으로 높아져가지고 지금은 9%입니다.
네. 예.
사업장 가입자는 노사가 보험료 9%의 절반인 4.5%씩을 내고 있고요.
예.
지역 가입자는 본인이 9%를 전부 다 부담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급여율은 가입자의 월 소득 대비 향후 받을 연금액의 백분율인데요.
예.
다른 말로 이것을 우리가 소득 대체율 이렇게 부릅니다.
예, 예.
국민연금 도입 당시의 급여율 70%가 1999년부터는 60%로 낮아졌고요.
예.
2007년 노무현 정부 당시에 연금 개혁을 했는데 2008년부터 50%로 인하되고 이후 20년 동안 매년 0.5%포인트씩 낮아져가지고 2028년에는 40%에 도달할 예정입니다.
예. 네. 예. 그럼 현재 그 지급되는 급여율은 어떻게 되죠?
2016년 현재 급여율은 46%입니다.
예.
우리가 보통 이제 국민연금의 급여율을 설명할 때 등장하는 40% 이런 수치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것은 단계별로 인하가 완료되는 2028년의 소득 대체율을 의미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국민연금은 이제 수급 개시 연령이 지금은 61세부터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2033년이 되면 65세로 상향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예. 국민연금은 제가 알고 있기로 이 10년 이상 가입해야 연금 급여를 받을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예. 예. 국민연금 수급자의 평균 그러면 연금액은 지금 얼마나 되죠?
10년 이상 가입하신 분들이 지금 48만 원 받고 계십니다.
48만 원. 그래서 아마 그 용돈 연금이다 뭐 이런 비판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 금액은 정부가 책정한 어떤 1인 가구의 최저 생계비에도 못 미치는 수준 아닌가 싶은데요.
네, 1인 가구 최저생계비가 62만 원이거든요. 여기 못 미치죠.
이런 사실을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그나마 이제 지금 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급여율이 과거에는 60% 정도로 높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때 가입하신 분들이라서 이 48만 원이라도 이제 받고 계시는 건데요.
예.
2028년 가입자부터는 급여율이 40%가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예, 예, 예.
이것은 가입 기간 40년일 때 급여율 40% 이런 뜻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의 노동시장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40년을 꼬박 가입한다라고 하는 것이 뭐 비정규직이라든지 많은 사람들에게는 매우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 평균 가입 기간은 먼 미래에도 22년 정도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라고 하면 실질 소득 대체율은 22%가 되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가입자 평균 소득 200만 원을 기준으로 보면 연금 평균액이 월 44만 원에 그치거든요.
예.
결국은 이제 먼 훗날에도 이 국민연금만 놓고 보면은 용돈연금이다라고 하는 비판에서 자유롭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언론 보도에서 한번 보기로는 현행 국민연금이 신규 가입자에게 제공하는 수익비가요, 평균 1.9다 이런 보도를 본 적이 있거든요. 이거는 교수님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네. 굉장히 높은 겁니다. 사실은 직장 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이 보험료의 절반을 또 기업이 부담하지 않겠습니까?
예. 네네.
이렇게 되면 본인이 부담하는 보험료 대비 수익비가 거의 4배가 되거든요. 이건 엄청나게 큰 혜택을 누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예. 네.
네, 이게 이제 가능한 메커니즘이요.
네.
이게 이제 개인연금하고 비교해 보면 되는데 개인연금은 수익비가 1.08이거든요.
예. 아하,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높네요.
네, 그렇습니다.
국민연금 수익비가.
이렇게 된 것이 이제 후배 세대로부터 도움을 받는 소위 세대 간 연대 효과 때문인데요.
예. 예.
그래서 이게 너무 크면 우리 후배 세대들이 미래 세대가 너무 좀 고통을 많이 겪지 않겠습니까? 부담이 커지죠.
네네. 예.
그래서 저는 보험료율을 지금의 9%에서 단계적으로 높여서 한 12% 정도까지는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내는 돈을 조금씩 높여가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래야 후배 세대들의 부담이 줄어들거든요.
예.
이 수익비가 높고 또 노후소득 보장에 유리한 제도인 국민연금에 아예 또 가입하지 못하는 분들, 비정규직 앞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일자리 못 찾아서 정말로 내지 못하는 분들, 내고 싶어도 말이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런 분들은 참 또 손해를 볼 것 같아요, 그러면.
맞습니다. 엄청난 손해죠. 이걸 우리가 사각지대 이렇게 부르는데요.
네.
2014년 기준으로 성인 인구 3,300만 명 중에서 49.4%, 우리 국민의 거의 절반 아니겠습니까?
거의 절반이네요.
네, 영세 자영업자, 일용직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 이런 분들이 주로 여기에 포함되는데요.
예. 이런 분들 다 사각지대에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소득 재분배 효과가 굉장히 강하도록 설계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예 가입하지 못한 저소득층 국민들은 이 소득 재분배 효과의 이득을 보지를 못하고요.
예.
또 미래 세대로부터 지원을 받지 않습니까?
네.
이것도 누리지 못하게 되죠.
예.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큰 어려움에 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해보면 국민연금의 가장 큰 문제가 사각지대가 넓다, 또 가입기간이 지나치게 짧다, 이런 건데, 교수님, 그러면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네, 저소득층의 사각지대를 없애지 못하면 이 국민연금이 애초에 취지와는 정반대로 젊었을 때의 노동시장의 격차를 노후에 더 심화시키는 아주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예.
그래서 지금의 중하위 이 소득계층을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는 이 국민연금의 사각지대와 짧은 가입기간의 문제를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예. 네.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10인 미만 사업장에서 140만 원 미만의 월급을 받는 노동자와 회사에게 연금보험료의 최대 60%까지를 지원해주는 정부의 두루누리 지원 사업, 이 사업의 보험료 지원액을 90% 이상으로 대폭 확대해야 됩니다.
네. 네.
둘째로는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일정 기간 동안 가입 기간을 인정해주는 크레디트 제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네, 예.
지금 출산, 군 복무, 실업 크레디트가 있는데 이것을 더 확대해야 됩니다.
예. 예.
셋째로는 미가입자의 가입을 재정적으로 지원하고 처벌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가입을 적극 독려해야 하고요.
네. 예.
네 번째로는 이제 정부가 노동시장에 개입해가지고 이 고용의 안정성을 높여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주부 같은 비경제 활동 인구도 가입하도록 장려를 해가지고 전 국민이 1인 1연금 시대를 열어야 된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용돈연금이다, 이런 소리를 듣지 않으려면 이 명목소득 대체율을 높여야 한다, 이런 지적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네, 2028년 기준 명목소득 대체율 40%. 이것을 다시 상향 조정하는 것은 이게 지금 보험료 인상이 전제돼야 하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네.
저는 그것보다는 가입 기간을 최대한 늘리고 이 보험료를 산정하는 소득의 상한이 있거든요.
네. 네.
2016년 현재 434만 원인데요.
예.
이것을 좀 더 높이는 식으로 해가지고 실질 소득 대체율, 이 실질 소득 대체율을 높이고 그리고 기초연금을 확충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예. 네. 예.
이 기초연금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민생과 복지 이슈를 말한다 다섯 번째 편으로 오늘은 노인 빈곤과 국민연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상이 제주대 의학전문대학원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